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카이토 코인입니다. 어, 지금 좀 바닥권에서는 많이 오르긴 했어요. 자, 근데 지금이야말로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로 집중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좀 엄청난 정보 하나 공유를 드릴게요. 요거는 세력 정보입니다. 지금이야말로 이거, 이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엄청난 시대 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, 제가 이 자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서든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자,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카 한 글자만 딱 문자를 남겨주세요. 그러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무료입니다. 그 어떤 것도 전 바라지 않아요. 자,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야말로 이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입니다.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거니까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고 파는 타이밍 다 나와 있어요. 얘네 통정거래하죠. 브이아이피 로얄 누굽니까? 고래입니다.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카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